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전쟁은 칼과 방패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속삭이는 유혹과 싸우는 영혼의 전쟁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고 어둠의 권세로부터 자유를 얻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을 듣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로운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위에 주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원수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놓는 수많은 덫 가운데 많은 이들이 무해하다고 여기거나 심지어 자연스러운 것이라며 가볍게 넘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위행위입니다. 만약 이 은밀한 행위가 단순히 순간적인 쾌락을 넘어 악한 영들이 우리의 가장 신성한 것을 훔쳐가는 통로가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성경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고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사탄은 항상 거대한 재앙의 모습으로 우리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주 작은 타협, 사소한 죄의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와 가장 큰 승리를 거두기도 합니다. 우리의 기쁨, 순결, 믿음, 힘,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조금씩 갉아먹는 것으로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자위행위라는 덫에 빠진 이들에게서 악한 영들이 훔쳐가는 다섯 가지 신성한 보물에 대해 이야기하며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 속임수의 장막을 걷어내고 빼앗긴 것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이 문제로 고통받아 온 분들이 계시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극복할 힘은 실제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전쟁을 승리로 이끄셨습니다. 첫 번째, 영적 명료함과 하나님과의 연결을 도둑맞습니다. 사람이 자위행위라는 죄에 빠져들 때 자신도 모르게 영혼의 문을 열어 영적 명료함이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침식되도록 허용하게 됩니다. 악한 영들은 교활한 도둑과 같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명확하게 바라볼 수 있게 하는 영적인 시야를 흐리게 만들 기회만을 노립니다.
처음에 이 행위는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 사적인 행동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영혼을 짙은 영적 안개 속으로 끌어들여 한때 선명했던 하나님과의 연결을 희미하게 만듭니다. 마음과 생각 위에 무거운 장막이 쳐진 것처럼 모든 것이 흐릿해집니다. 고린도전서 여섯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성령을 하나님에게서 받아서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은 성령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입니다. 습관적인 자기 만족에 빠지는 것은 이 신성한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이며 하나님의 임재 대신 어둠의 세력을 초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죄에 더 깊이 빠져들수록 하나님은 점점 더 멀게 느껴집니다. 한때 뜨거웠던 기도는 공허한 메아리가 되고 살아있는 계시로 가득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무미건조하게 다가옵니다. 이러한 영적 명료함의 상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악한 영들의 세계는 혼란과 속임수 속에서 번성하며 죄는 그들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C S.
루이스의 명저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선임 악마는 후임 악마에게 인간의 영혼을 타락시키는 방법에 대해 조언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전략 중 하나는 사람이 자신의 영적 타락을 더 이상 인지하지 못할 때까지 점진적으로 죄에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이들이 가벼운 쾌락으로 여기는 자위행위는 사람을 죄책감과 수치심, 그리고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순환의 굴레에 가두기 위해 악한 영들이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이 죄에 빠진 직후의 순간은 일시적인 쾌락을 가져올지 모르지만 그 뒤를 잇는 것은 깊은 공허함뿐입니다. 영혼은 무언가를 잃어버렸다는 것을 감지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설명하지 못합니다. 마치 내면에서 울려 퍼지던 신성한 멜로디가 침묵하게 된 것과 같습니다. 한때 마음을 평화와 확신으로 가득 채웠던 성령님의 감미로운 임재가 희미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죄로 고통받는 많은 이들이 자신의 믿음의 의문을 품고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이 없다고 느끼며 심지어 그분의 사랑마저 의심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이것이야말로 원수가 노리는 목표입니다. 우리를 창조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그분의 음성을 분별하는 명료함을 훔쳐가는 것. 일단 하나님의 음성을 명확하게 들을 수 없게 되면 우리는 더 큰 속임수와 유혹에 취약해집니다.
이 도둑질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영적인 무기로 싸워야 합니다. 금식과 깊은 기도, 그리고 거룩한 성경 말씀에 자신을 온전히 담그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고보서 다섯 장 십육 절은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낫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은 어둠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신성한 조명으로 가득 찬 집에서는 도둑이 더 이상 활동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내면의 평안과 영적 권위를 도둑맞습니다. 사람이 자위행위의 유혹에 굴복할 때 영적 명료함뿐만 아니라 내면의 깊은 평안까지 침식당하게 됩니다. 악한 영들은 시력뿐만 아니라 영혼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성한 고요함과 평온함마저 훔쳐가는 도둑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우리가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을 넘어 그 죄의 결과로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어 불안하고 초조하며 영적으로 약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쾌락의 순간은 찰나에 불과하지만 곧 죄책감과 자기혐오라는 그림자에 가려집니다. 요한복음 열네 장 이십칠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평안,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겨준다. 나는 너희에게 내 평화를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하신 그 평안이 마치 억압의 장막에 가린 듯 멀어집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자위행위는 영적 권위를 빼앗기 위해 고안된 영적 함정입니다. 영적 세계에서의 권위는 순결과 순종의 뿌리를 둡니다. 마태복음 다섯 장 팔 절에서 예수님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습관적인 불결함에 빠지면 기도의 권위는 약해집니다. 한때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확신에 차서 말했던 기도의 언어들은 이제 공허하고 힘없이 느껴집니다. 악한 영들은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권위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순결한 마음에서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어둠의 세력을 공포에 떨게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습관적인 죄에 갇히면 그들의 기도는 힘을 잃습니다. 원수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죄책감과 수치심에 사로잡혀 영적 전쟁에서 무력해진 신자는 내면의 평안을 도둑맞고 원수를 대적하여 굳건히 서기 어렵게 됩니다.
영혼의 불안함은 더 큰 죄에 빠지기 쉬운 상태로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이 문제로 고통받는 많은 이들이 넘어지고 회개하고 또다시 넘어지는 악순환에 갇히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 오셨으며 그 어떤 사슬도 그분의 능력으로 끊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도둑맞은 평안과 권위를 되찾기 위해서는 이 싸움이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먼저 인정해야 합니다. 금식, 고백, 그리고 깊은 회개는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킵니다. 육체의 욕망의 노예가 되기를 거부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복하는 순간 도둑맞았던 권위는 회복됩니다. 세 번째, 삶의 목적과 거룩한 사명을 도둑맞습니다. 악한 영들이 자위행위라는 죄에 얽매인 사람들에게 저지르는 가장 교활한 도둑질 중 하나는 바로 삶의 목적을 훔치는 것입니다. 모든 영혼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하나님에 의해 정해진 신성한 사명과 운명을 가지고 창조되었습니다. 원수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힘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잘 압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결코 자신의 소명을 온전히 이루지 못하도록 지칠 줄 모르고 일합니다. 자위행위는 단순한 사적인 행위가 아니라 결단력을 약화시키고 판단력을 흐리게 하며 영혼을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의 불꽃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영적 얽매임입니다. 그것은 운명을 서서히 그리고 조용히 침식시키는 행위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은 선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운명들이 이 은밀한 죄에 대한 습관적인 탐닉 때문에 지연되고 축소되고 심지어 파괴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인물들은 안락함과 방종을 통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련과 순결, 그리고 영 안에서의 굳건함을 통해 단련됩니다. 육체에 굴복하는 모든 행위는 미래의 유혹에 저항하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나님의 일에 대한 뜨거웠던 열정은 식기 시작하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대신 세상적인 것에 영혼이 얽매이게 됩니다. 성경은 일시적인 만족을 위해 신성한 유산을 파는 사람들에 대해 경고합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에서는 단지 음식 한 그릇을 위해 자신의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찰나의 쾌락을 위해 자신의 거룩한 운명을 팔아넘깁니다. 그들은 이 유혹에 굴복할 때마다 단순히 육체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유산의 한 조각을 원수에게 넘겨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 죄의 노예가 된 사람들은 종종 깊은 목적 상실감으로 고통받습니다. 방향을 잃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디로 부르시는지 분별할 수 없게 됩니다. 원수는 그들의 사명감을 훔쳐 그들이 수년간 혼란 속에서 방황하도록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어떤 죄보다도 큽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잃었든 하나님의 거룩한 운명은 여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요엘서 두 장 이십오 절은 강력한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냈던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내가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도둑맞은 목적을 되찾기 위해 당신은 이 영적 도둑과 전쟁을 벌여야 합니다. 유혹의 근원을 끊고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담그며 당신에게 책임을 물어줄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운명은 다시 불붙게 됩니다. 네 번째, 힘과 영적 활력을 도둑맞습니다. 순결함과 힘 사이에는 신비롭지만 부인할 수 없는 연결이 있습니다. 의로움 가운데 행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몸과 마음을 훈련하는 사람들은 초자연적인 활력을 소유합니다. 그들의 영에는 불이 있고 분별력은 날카로우며 흔들리지 않는 회복력을 가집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위행위의 습관에 얽매일 때 악한 영들은 이 신성한 힘을 빼앗기 위해 끊임없이 일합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삼손의 이야기는 소름 끼치는 예가 됩니다. 삼손은 태어날 때부터 구별되어 이스라엘을 적들로부터 구원할 비범한 힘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몰락은 육체의 욕망에 대한 탐닉을 통해 찾아왔습니다. 그가 들릴라의 유혹에 굴복했을 때 그는 육체적인 힘뿐만 아니라 한때 그에게 머물렀던 하나님의 임재마저 잃었습니다. 사사기 열여섯 장 이십 절은 말합니다. 그러나 그는 주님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것을 알지 못하였다.
이것이 바로 사람이 습관적인 성적 죄에 빠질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힘과 인내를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임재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유혹에 저항하고 시련 속에서 굳건히 서며 믿음 안에서 자신있게 걷는 힘이 서서히 고갈됩니다. 그 결과 영적으로 지쳐 깊은 기도에 참여할 수 없고 성경을 공부할 동기를 잃으며 전반적인 무기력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다섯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계속해서 육체를 만족시키면 그들 안에 있는 영을 굶주리게 하는 것입니다. 신성한 에너지로 채워지는 대신 그들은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약해집니다. 악한 영들은 영적 전투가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승패가 결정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힘이 고갈된 군인은 효과적으로 싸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희망이 있습니다. 도둑맞은 힘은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마흔 장 삼십일 절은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을 것이다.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힘을 되찾는 비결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돌아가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키시도록 허락하는 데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제력과 의지력을 도둑맞습니다. 악한 영들의 가장 교활한 전략 중 하나는 사람의 자제력을 침식시키고 의지력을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자위행위는 원수가 사람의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을 서서히 고갈시켜 더 깊은 영적 속박으로 이끄는 전쟁터입니다. 성경은 자제력이 성령의 열매라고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 다섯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은 말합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습관적인 자기만족에 대한 탐닉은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점차 파괴하여 다른 죄와 약점에 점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악한 영들은 실패가 쌓이는 힘을 이해합니다. 사람이 육체에 더 많이 굴복할수록 저항하기는 더 어려워집니다.
이것이 자위행위가 거에 고립된 죄로 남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것은 종종 음란물 중독, 음욕적인 생각, 그리고 더 강렬한 자극에 대한 갈망으로 이어집니다. 원수는 재앙적인 죄로 한꺼번에 사람들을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그들의 방어력을 약화시킴으로써 일합니다. 지옥으로 가는 가장 안전한 길은 점진적인 길, 즉 부드러운 경사면이며 갑작스러운 전환이나 이정표가 없는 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수는 자위행위를 통해 바로 이렇게 작동합니다. 즉각적인 재앙은 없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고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내부적으로는 의지가 매일 무너지고 저항력이 약해지며 곧 그 사람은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는 노예가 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로마서 여섯 장 십육 절은 이 종류의 영적 노예 상태에 대해 경고합니다. 여러분이 아무에게나 자기를 종으로 내맡겨서 순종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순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죄의 종이 되어 죽음에 이르거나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르게 됩니다. 자제력의 부족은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기도는 어려워지고 금식은 불가능하게 느껴지며 성경 읽기는 깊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제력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이 싸움을 인정하고 기도와 금식을 통해 적극적으로 저항하는 것입니다. 특히 금식은 육체가 영에 복종하도록 훈련시키기 때문에 강력한 무기입니다. 깊은 기도와 말씀에 대한 몰입과 결합될 때 강박의 사슬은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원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마땅히 속한 것을 약탈해왔습니다. 그들의 순결, 기쁨, 영적 힘, 그리고 거룩한 목적을 훔쳐갔습니다. 그러나 도둑맞은 것은 되찾을 수 있습니다. 주님은 회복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능력으로 끊지 못할 사슬은 없습니다. 구원으로 가는 첫걸음은 사적인 투쟁처럼 보였던 것이 실제로는 원수가 활동하는 전쟁터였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단순한 후회감이 아니라 죄에서 적극적으로 돌아서서 그리스도를 향하는 회개입니다. 야고보서 네 장 칠 절은 궁극적인 전투 전략을 제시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리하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습관을 끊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유산을 되찾는 것입니다. 이겨내는 사람들은 자유롭게 걸을 뿐만 아니라 더 큰 영적 권위로 일어나 어둠에 잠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전사로 빛날 것입니다. 원수는 훔치러 왔지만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하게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선택은 이제 모든 영혼 앞에 놓여 있습니다. 속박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이미 승리한 영광스러운 승리 속으로 들어갈 것인가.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영혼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사슬에 묶여 고통받는 이들에게 자유를 선포하여 주시고 빼앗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오직 성령을 따라 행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 그리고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자녀들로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